네, 여기는 링컨 부스입니다. 오, 링컨에 이런 차가 있었나요? 갑자기 롤스로이스도 아니고 코치도어라뇨. 이거는 컨티넨탈이 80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모델이라고 하네요. 그래갖고 아마 이 long wheelbase 버전이겠죠. Long wheelbase를 늘리고 이제 코치도어로 해서 가장 최고의 오너들을 위해서 만든 그런 limited edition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컨티넨탈 코치도어도 뭐 신기한 차지만 우리나라에 곧 출시될 예정인 코르세어, 링컨 코르세어도 굉장히 중요한 모델입니다. 링컨에서는 이 차를 코르세어라고 발음을 합니다. 콜세어도 아니고 커세어도 아니고 무조건 코르세어라고 해야 된다고 합니다. 코르세어는 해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링컨 같은 경우는 이름을 이렇게 뭐 MKC, MKX에서 이제 이름을 계속 바뀌고 있죠. 코르세어 같은 경우는 이제 MKC에서 코르세어로 바뀐 거고, 그리고 MKX는 노틸러스로 바뀐 거고, 노틸러스보다 한 단계 높은 그 에비에이터가 곧 나올 예정이고요. 에비에이터 다음에는 내비게이터가 있는데 내비게이터는 또 언제 나올지 모르고요. 하지만 뭐 이름에서 보듯이 해적, 뭐 탐험가, 뭐 비행사, 뭐 조종사, 뭐 이런 등등으로 뭔가 떠나고 싶은, 여행하고 싶은 그런 모델의 이름을 이 차에 순차적으로 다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컨은 이름이 뭐냐 물어볼 때는 이 측면에 이거 꼭 그 name plate를 봐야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부 디자인 보면은 일반적인 링컨 디자인을 거의 유사하게 물려받고 있습니다. 프리미어 브랜드는 확실히 그 family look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니은자 주간주행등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조등, 상향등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방향지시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램프 구성 굉장히 깔끔하고요. 하지만 단순하지도 않고 이 안에 되게 다양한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든 패턴이 짜잘하게 돼서 뭔가 이제 보석이 빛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줬고요. 이쪽에 있는 은색 그 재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알겠지만 이 링컨 엠블럼을 형상화한 이 그릴 패턴 같은 경우도 이미 유명하고요. 그리고 이 링컨 그릴, 윙그릴 바꾼 거는 정말 저는 100점 만점에 만점을 주고 싶을 정도로 전면부 그릴이 바뀌면서 인상이 확 달라졌죠. 훨씬 더 깔끔하고 프리미엄 브랜드스러운 그런 고급감이 느껴지도록 바뀌었습니다. 이 차 크기는 투싼하고 산타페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좀 더 투싼에 가까운 그런 우리나라로 따지면 준중형 SUV급이라고 보면 되는데, 링컨은 이제 노틸러스 아래급 모델이 MKC가 있었지만 MKC가 그렇게 반응이 좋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코르세어로 바꾸면서 다시 한번 이름도 바꾸고 차도 바꾸고 하면서 색다른 새로운 차로서의 어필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측면 디자인 같은 경우 보면은 차가 전체적으로 좀 낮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경쟁 모델에 비해서 차가 좀 낮고 길고 넓습니다. 그래서 뭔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차분하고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진짜 낮다. 이게 전장이 보통 한 4550 정도 되면은 전고가 그래도 한 167에서 170 정도는 돼야 되는데 이 차는 아마 160 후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벨트 라인이 좀 더 높게 측정되고 윈도우가 좀 좁은 그런 좀 이게 하체가 두꺼운 굉장히 다부진 그런 차체 비율을 유지하고 있고요. 뒤에도 이제 크롬이 뭐 이렇게 끊겨지는 게 아니라 크롬을 이 상단부까지만 쓰고 여기는 그냥 크롬을 쓰지 않고 블랙으로 쭉 이어져서 이 A 필러부터 트렁크 부분까지 까만색으로 차 전체를 두르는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무 몰딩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매끈하게 잘 만들었어요. 링컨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에비에이터도 시승했을 때 차가 정말 좋아요. 좋은데 약간 마감의 완성도가 조금 단차가 있다던가 마감이 좀 아쉽다던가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런 뭐 고무 몰딩의 마무리나 이런 거는 좀 예전보다는 한층 더 개선된 듯한 느낌이 듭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테일 램프가 굉장히 얇죠. 얇고 길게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촘촘촘촘촘촘하게 해가 비치는 듯한 그런 모양을 줬고요. 면발광으로 가로로 쭉 길게, 보통 이 부분을 크롬으로 그냥 바꾸는 경우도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끝에서 끝까지 이 면발광 LED를 사용해서 확실하게 반짝거리는 존재감을 줬습니다. 그러면서도 밑에는 크롬 라인을 줬고요. 그래서 딱 한눈에 봤을 때는 뭐가 램프고 뭐가 크롬인지 좀 헷갈릴 정도로 <laughs> 뭔가 얇으면서 깔끔하면서도 신기한 그런 디자인이 이 링컨 코르세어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로로 긴 램프처럼 하단부 반사판도 거의 차의 절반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길게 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트렁크, 문 열리는 그 트렁크 부분도 굉장히 넓어요. 엄청나게 크게 열리죠. 트렁크가 요렇게 보통 뭐 요만큼만 열릴 수도 있는데 트렁크 그 라인이 이렇게 좀 넓어서 완전히 폭에 접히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이쪽 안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좀 이게 낮네요. 차체가 낮다 보니까 이렇게 트렁크 높이도 굉장히 낮아서 짐 싣고 내리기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6대4로 폴딩이 되는데 자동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접히고 열리는 게 되고요. 근데 당연히 올라오는 건 안 되겠죠. 올라오는 것까지 되면은 가격이 그만큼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 밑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전장이 길다 보니까 트렁크도 꽤 넓은데, 트렁크가 넓다고 해서 뭐 뒷좌석이 좁거나 실내 공간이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에 앉았습니다. 일단은 앞좌석 시트가 굉장히 뒤로 밀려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등받이 끝이 B pillar 라인까지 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좁게 앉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시트 구조를 안쪽으로 파서 좀 무릎 공간에 여유가 있네요. 이 정도로 잡았다고 쳤을 때 뒷좌석이 엄청 넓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와, 공간이 엄청 넓죠? 넓고 뒤로 이제 reclining이 돼서 이렇게 앉을 수 있어요. 제가 운전석은 좀 타이트하게 잡긴 했어요. 어우, 거의 한 뼘 정도의 무릎 공간이 남고요. 그리고 이게 reclining이 안 됐을 경우에는 좀 이게 등받이가 뻣뻣해서 천장에 머리가 좀 닿을 정도인데, 근데 이거를 reclining을 해버리면은 이 정도 공간이 뒤로 젖혀지면서 머리 공간에서도 훨씬 여유가 생기고요. 사실 이 선루프가 있다 보니까 머리 공간에 조금 좀 낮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 머리 공간의 그런 부족함보다는 시야가 좋다라는 게 이 차에는 좀 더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 있는데요. 앞부분 열리는 부분의 비율이 뒷부분보다 한 2배 정도 더 큽니다. 그래서 2대1 비율로 이제 루프가 열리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또 요런 거는 머리를 잘 쓴 것 같아요. 그리고 뒷좌석에 와, 이 가죽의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만질만질하고 푹푹 들어가면서 앉았을 때 착좌감이 꽤 좋습니다. 이런 엔트리급 SUV에서도 이 정도의 고급스러움을 유지했다라는 거는 링컨이 예전보다 훨씬 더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이런 열선 버튼은 <laughs> 차에 좀 그렇게 어울리지 않게 좀 다소 투박한 듯한 느낌이 들긴 해요. 그리고 뭐 약간 뭐 USB 포트나 이런 그런 콘센트 꼽는 경우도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죽에서 느껴지는 고급감이 꽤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아쉽긴 아쉽지만 그래도 뒷좌석에 꽤 만족할 수 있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스피커와 트위터가 통합된 레벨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고요. 올해 여름쯤에 에비에이터를 시승했을 때도 느꼈는데 링컨이 엔트리급의 SUV가 이 정도로 고급스럽다라는 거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놓고도 남나? 그러면 다른 브랜드는 왜 이렇게 비싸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요. 운전석에 앉으면은 더 대박이죠. 보세요. 저 그대로 앉은 거예요. 제가 운전하는 시트 포지션 그대로 맞춘 겁니다. 와, 이게 엔트리 SUV가 맞아?
일단 이거 제가 그때 에비에이터에서도 보여드렸던 건데 허벅지 받침이 따로따로 조절이 됩니다. 저기 보시면은 그 등받이 있고 엉덩이 있고 그 두 갈래로 갈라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하나를 누르면은 한쪽만 올라오고 다른 한쪽을 누르면 한쪽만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제 안마 기능 버튼이 있고요. 그런 시트 같은 경우는 저는 뭐 100점 만점에 한 90점은 주고도 몇 점을 더 줄까를 고민해야 될 정도로 시트의 느낌하고 이 가죽의 촉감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다양한 사양들도 꽤 만족스럽고요. 자, 전면부에는 이제 한 12.3인치로 추정되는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한 8인치 정도 되는 내비게이션 화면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사실 이 내비게이션 화면보다는 계기판에 좀 더 신경 쓰는 구성이긴 하지만 8인치는 요즘 트렌드로 봐서는 살짝 아쉬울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center fascia에 딱 이렇게 빌트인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단독으로 floating 되는 그런 느낌의 디스플레이가 있고요. 이 스타트 버튼 굉장히 독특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변속기 같은 경우는 이제 누르는 PRND 누르는 버튼이 들어 있고요. 그리고 밑단으로 해서 이제 오디오와 이제 공조기를 조절하는 버튼이 차례로 차곡차곡 되어 있습니다. 저는 링컨의 방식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포드의 방식이긴 하지만 살짝 이 부분은 개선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이 레이어 잘 짜는데 링컨하고 포드는 그 고집이 계속 느껴져요. 좀 더 세련된 느낌으로 이 버튼 배치나 이런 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기능적으로는 뭐 나무랄 바가 없습니다. 일단 보면은 이제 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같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그 안전과 관련된 이제 주변을 볼 수 있는 around view 같은 카메라도 있고 이제 parking assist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을 지원하는 이제 traffic jam assist죠. 그래서 차선 이탈을 막아주면서 앞차와의 간격을 유지하는 그런 반자율 주행 기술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일단은 차선 이탈을 막아주는 버튼 있고, 그리고 이제 cruise control 속도를 조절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음성 인식이 되게 중요한데 여기 보면 steering wheel을 잡은 손에서 버튼만 누르면은 이제 음성을 할 수 있는 그런 버튼도 이 steering wheel에 딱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vision steering wheel이라고 해서 이게 이 평소에는 불이 안 들어와 있어요. 불이 안 들어와 있다가 저희가 쓰려고 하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차간 간격 조절하는 거, 그리고 이제 steering wheel 보타 잡아주는 거, 그리고 이제 뭐 취소하는 것 등이 나중에 불이 따로 들어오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이 정도의 소재와 이 정도의 사양이 들어가 있는데도 가격이 일반 경쟁하는 그런 뭐 GLC, 뭐 X3 이 정도급하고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링컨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이 코르세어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굉장히 이런 뭐 단차 같은 거, 마감, 조립 품질 이런 거에서 굉장히 좀 많은 허점이 있었는데, 저는 이런 구성이 좀 세련되지 않았다 뿐이지 이런 고급스러운 소재의 향연들과 다양한 첨단 기술의 이런 배치나 디자인적인 완성도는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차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뭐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터레인 조절할 수 있는 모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뭐 에비에이터에서 썼던 그런 다양한 기술들이 이 차에도 그대로 들어가 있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양으로 봤을 때 그냥 작은 에비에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히 계급장 떼고 붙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다른 뭐 배경이나 없이 순수 실력으로만 붙자라는 얘기인데요. 사실 이 차에 그런 뭐 벤츠 마크나 BMW 마크가 붙었다면은 이 차는 지금 가격보다 1, 2천만 원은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훨씬 더 좋지만 가격은 저렴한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런 편견을 버리고 미국차에 대한 편견, 링컨에 대한 편견과 낯섦을 버리신다라면은 충분히 가격 대비해 훨씬 더 큰 만족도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차가 코르세어라고 생각이 됩니다.